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번 제품은 블렌 4+1 제품에 레이저 인쇄를 하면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리려고 한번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. 이 폰트는 인천교육자람이라는 폰트이고, 폰트 내용이나 글씨나 참 예쁘고 잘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 올려봅니다. 보통 레이저 인쇄를 하면 여기 앞부분에 있는 정면에다 인쇄하시는 분들도 있고, 이 뒷면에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 클립 이쪽으로 보면 클립을 내렸을 때 이쪽으로 여기 뒷면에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손을 이렇게 잡고 쓰니까 여기 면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다 서로 장단점이 있더라고요. 여기다 해도 문구가 좀 짧으면 예쁘고, 이쪽 반대편 쪽에 보통 이렇게 쓰는데 어차피 색 볼펜을 쓰면 돌려야 되니까 이 부분에 하는 것도 그래도 눈에 거슬리지 않게 자주 안 보는 문구들은 뒷면에 넣어도 참 좋아합니다. 소비자분들 쓰시는 소비자분들 취향에 맞춰서 하니까요. 근데 아무튼 이렇게 원하시는 예쁜 폰트를 고르셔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, 그냥 우리 보통 레이저 인쇄 각인한다고 하면 몇 개 폰트 지정해 놓고 야 이거 공짜로 해줄게. 제가 봤을 때는 아무 의미 없어요. 왜 그러냐면 좀 내가 원하는 문구나 이건 사실 그렇잖아요. 내가 원하는 문구로 내가 원하는 크기로 디자인을 뽑아서 하는 건데 이렇게 해야 각인이 예쁘지, 그냥 고딕체 띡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썩 공짜로 해준다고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별로 그렇더라고요. 아무튼 저희는 그렇습니다. 저희 대한문구 사이트에서는 고객님이 원하시는 폰트, 원하시는 크기, 원하시는 위치 마음대로 저희가 해드리니까 그 비용이 1,000원이에요. 1,000원으로 이렇게 해드리는 거는 제가 봤을 땐 전국에서 저희 뿐입니다. 일이 정말 많아요. 그래도 소비자분들이 이렇게 해드리면 받았을 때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. 너무 아무튼 만족감이 거의 100% 이상 되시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예쁘게도 하니까 레이저 인쇄하시는 분들은 한번 꼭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제품은 별도의 케이스가 있는 제품이어서 이거 보여드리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닫혀져서 발송이 돼요. 그러니까 받으시는 분들도 참 좋죠. 케이스가 있어서. 지금 여기 넣은 거는 이렇게 문구가 안 보이는데 정면에다가 인쇄 넣으시는 분들은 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이렇게 케이스 상태에서도 그런 문구가 보이니까. 아무튼 블렌 4+1 레이저 인쇄하시는 분들 참고해 보시라고 영상 한번 올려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